안녕하세요. 인생의 후반전을 시작합니다. 작가 유명희입니다. 이 책의 배경이 되는 저의 어린 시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창시절 저의 별명은 하회탈 천사였습니다. 늘 웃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는 방과 후 늘 안동도서관에 갔습니다. 학교 다녀온 후 딱히 할 일이 없어서 거의 매일 갔던 것 같습니다. 열람실에서 주로 동화책, 소설, 한국문학, 세계문학, 추리소설 등을 읽으며 보냈습니다. 특히 세계문학 전집을 재밌게 봤는데 책 속에서 본 도시와 나라들로 가보고 싶었습니다. 학창시절은 뭐든 하면 된다는 희망으로 가득 찬 시절이었습니다. 대학은 임상병리과를 갔고 병원으로 취업하였습니다. 그런데 졸업 후 취업하고 또 결혼하고 자녀가 3명 태어났습니다. 그때 3명 될 때까지 워킹맘으로서 살아갔습니다. 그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한계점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육아를 하며 직장생활을 하는 것은 정말 힘이 듭니다. 책에도 적혀 있지만 그때는 나를 위한 시간이 하루에 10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 스스로 죽음을 생각할 정도로 힘든 상황이 몇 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쉴 수 있는 때는 출퇴근의 지하철 안 뿐이었습니다. 그때 아마 3, 4시간도 못 자던 때였습니다. 한계점에 다다르니 저는 정체성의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인생 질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나는 누구일까? 나는 왜 살아갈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갈까? 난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의 삶의 참된 가치는 무엇일까? 이런 정체성의 의문은 사춘기 때 한 번 있고 또 한 번은 중년이 되었을 때라고 합니다. 그때쯤 독서 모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워킹맘으로 여전히 바쁜 때라 일상생활에 방해받지 않는 토요일 새벽에 모이는 독서 모임에 갔습니다. 이 독서 모임은 저에게 사막의 오아시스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 독서 모임 기간에 저를 돌아보게 되었고 내가 과거는 어땠는지, 지금 현재는 어떤지, 또 앞으로 어디로 갈 것인지 생각하면서 저 자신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의 성장 배경, 나의 단점, 장점이 모두 나 자신인 것임을 발견하였습니다. 나의 단점이 이웃에게는 위로가 되고 나의 장점이 이웃에게 도전이 된 기간이었습니다. 그때가 제 하프타임의 기간이 되어 주었는데요. 전반전은 표대를 모르고 달려갔던 시기이고 후반전은 의미를 찾아 떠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냥 달려오기만 한 인생의 전반전을 마무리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일상생활은 변하지 않았지만 독서 모임에 다니던 4년 동안 조금씩 자랐습니다. 이 하프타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공저 한 권, 종이책 한 권, 전자책 한 권을 총 3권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이 나를 성장시킨 여러 가지 책들과 독서 모임에 감사드립니다. 인생에는 인생 설계도가 있어야 됩니다. 학교에도 학사 일정이 있고 회사에도 사업계획서가 있고 전자제품도 설계도가 있고 여름휴가도 계획을 세우는데 우리는 인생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독서 모임을 끝내면서 나의 인생 설계도 하게 되었습니다. 계획이 없는 것은 실패를 계획하는 것과 같다는 어느 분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걸만한 비전이 있는가요? 저의 인생을 걸만한 비전은 하나님이 주인된 가정을 세우고 전쟁과 기아 속의 고아와 오지의 선교사들을 돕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리슨 스웨드 마튼이라는 분이 의사이자 작가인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대리석으로 태어나 진흙으로 죽는다. 어떤 사람은 진흙으로 태어나 진흙으로 남는다. 어떤 사람은 진흙으로 태어나 대리석이 되길 꿈꾸지만 진흙으로 남는다. 어떤 사람은 진흙으로 태어나 대리석으로 죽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진흙으로 태어났지만 대리석으로 죽고 싶습니다. 이렇게 되려면 제 성품이 좋아져야 되겠지요. 이 변화의 재료는 성품이라고 합니다. 성품은 타고난 기질도 있겠지만 학문과 인내, 절제와 경건을 통해서 길러집니다. 나의 노력의 여하에 달려있는 것이지요. 그 노력의 제일 좋은 방법은 독서입니다. 지혜로운 책들을 읽으며 나 자신도 옳은 방향으로 성장하게 되겠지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좋은 성품으로 길러집니다. 가치 있는 삶을 위하여 나를 항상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돌아볼 때 아래와 같은 질문을 던져봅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그 자체로서 본질적인 가치를 지니는가? 아니면 타인의 인정과 박수를 위함인가? 내 행동 자체가 본질적인 가치를 지니는 게 좋겠지요. 그러기 위해서 나는 성장해야 하는데 그 성장하는 이유를 적어보았습니다. 내가 성장하는 이유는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성장하는 이유는 내 이웃의 삶을 돕기 위함입니다. 내가 성장하는 이유는 가족을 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성장하는 이유는 주변을 어떤 면으로든 더 잘 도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성장하는 이유는 주변을 더 사랑하고 더 잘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독서로서 제 마인드 리셋을 하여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첫 번째, 내면 바꾸기가 있습니다. 내면 바꾸는 것은 나를 제외한 것들을 탓하는 것은 나를 바꿀 수 없고 그러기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아무리 힘든 환경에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에 계속 얽매여서 탓하지 말고 새로운 인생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야 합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아무도 침범할 수 없는 선택할 영역이 있다. 이 말을 좋아합니다. 아무리 힘든 자극이 나에게 오더라도 그거에 대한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좋은 반응으로 내 인생을 잘 선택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패러다임 바꾸기가 있습니다. 세상을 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지요. 스티븐 코비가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를 위한다면 태도를 바꿔라. 크고 총체적인 변화를 원한다면 패러다임을 바꿔라. 세상을 보는 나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지요. 세 번째, 환경을 바꾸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실행을 잘 하지 못한다면 장소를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또는 내가 또 실행을 하지 않는다면 대안을 없애는 것입니다. 대안이 있기 때문에 실행하지 않고 자꾸만 뒤로 미루게 됩니다. 네 번째는 원칙을 정합니다. 변하지 않는 원칙을 습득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는 올바른 원칙을 위하여 올바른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올바른 원칙은 공의, 정의, 정직, 성실, 존엄, 봉사, 사랑, 감사가 바탕이 된 원칙이겠지요. 세상에서 말하는 또 성경에 있는 황금률에 따르는 삶입니다. 올바른 원칙을 위해서 결국은 독서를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올바른 방향입니다. 올바른 방향을 위하여 정성을 다해서 나의 삶을 바꿔야 합니다. 건강관리, 재정관리, 가족관계, 자기개발, 경력, 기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내가 스스로 배우고 익힌 것으로 주변을 섬길 수 있으면 나로 인해 또 세상이 1%라도 더 나아졌다면 인생의 마지막에 왔을 때 감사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인내심 기르기가 있습니다. 작곡가 존 윌리엄스는 스타워즈, E.T., 쉰들러 리스트, 조스, 해리포터 등에 나오는 작곡을 하였습니다. 이분이 말했습니다. 나는 일찍부터 좋든 싫든 날마다 곡을 쓰는 습관을 길렀다. 곡을 쓰기 좋은 날도 있고 그렇지 않은 날도 있지만 어쨌든 나는 날마다 하루 종일 충실히 보냈다는 생각이 들 때까지 곡을 씁니다. 막막할 때면 나는 뭐라도 쓰면서 작곡을 합니다.
이 작곡가처럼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매일매일 써야 합니다. 매일 이슈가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생깁니다. 그럴 때마다 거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내 감정을 다스리고 내가 하려던 일을 계속 해야 합니다. 올바른 원칙을 세워줄 훌륭한 책을 고르는 방법은 이것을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넓혀주는가? 공의, 정직, 성실, 존엄, 봉사, 사랑, 감사의 중심의 원칙에 따르는 패러다임을 갖게 해주는가? 이 두 가지를 질문해 보면서 좋은 책을 골라야 합니다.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제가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질문을 한번 여러 가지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왜 포기하는가? 환경 탓으로 돌리는가? 환경 탓으로 돌리면 제가 포기하게 됩니다. 또 교만한가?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내 혼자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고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또 조급해하는가? 빠른 결과를 원하는 사람은 조급해합니다. 그런 조급해하지 말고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기본을 다져나가야 합니다. 마이클 조던은 9,000번의 슛을 놓쳤고 300번 게임에서 패배를 하였고 또 결정적 기회에서 26번의 실패와 패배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습관화된 루틴이 없으면 또 포기하게 됩니다. 매일 좋은 습관을 매일 해나가는 그런 성실성으로 길러야 합니다. 왜 탓하는가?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나라, 출생, 부모님, 과거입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현재와 미래입니다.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탓하지 말고 미래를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을 탓하기 전에 내가 세상을 섬기자. 세 번째, 무엇이 나를 자극하는가? 진정한 리더는 타인을 성장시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태도를 자신의 행동을 오른쪽으로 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인간관계를 잘 가져서 정직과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으로 인간관계를 잘 형성해야 합니다. 기여, 세상에 대한 기여를 함으로써 옳은 일을 하고자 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나를 자극할 것입니다. 어떤 것이 용기를 주는가? 새로운 것을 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비행기는 이륙할 때 제일 많은 에너지가 든다고 합니다. 주변의 말이 아닌 책을 읽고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읽는 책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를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것이 나에게 용기를 줍니다.
무엇이 실행하게 하는가? 잘 될 이유는 한 가지, 안 될 이유는 1만 가지라고 했습니다. 잘 될 이유는 내가 매일 성실하게 실행하는 것입니다. 안 될 이유는 이 핑계, 저 핑계, 환경 탓, 여러 가지 이유를 대게 됩니다. 내가 잘 실행하기 위해서 또 당위성을 만들어야 합니다. 내적 요소는 결과에 대한 강박관념, 외적 요소는 사회적 의무감입니다. 두려워서 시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시도하지 않아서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이 나를 지치지 않게 하는가? 멈춤과 감사입니다. 때로는 외부 독서와 지식 습득에 내 내면의 성장이 따라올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빌 게이츠의 생각 주간, 또 링컨이 도끼를 가는 시간, 링컨이 도끼를 갈 때, 가는데, 도끼를 쓰려면 가는데 4시간을 쓴다고 합니다. 그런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감사, 부모님, 가족, 이웃, 교회, 또 지금 내가 살아가는 것, 호흡, 건강, 독서, 이 모든 것이 감사할 거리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매일 감사한다면 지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해내는 원칙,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프랭클린의 13가지 덕목을 보면은 13가지 덕목을 따라하고 매일 감사하는 좋은 습관을 가진다면 정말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되겠지요. 그리고 몰입, 비전을 향한 몰입, 오늘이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인 것을 항상 기억하고 내 비전을 향해서 몰입해서 매일매일 걸어갑니다. 감정 다스리기, 순간의 감정을 뒤로하고 매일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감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는 것 항상 기억하고 매일 성실히 해나갑니다. 내가 성장하려 할 때 찾아오는 꿈도둑이 있습니다. 그 꿈도둑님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상황을 알고 말하느냐? 사업하면 신앙 떨어진다. 우리나라 창업자 80%는 3년 내에 망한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한다. 이런 말로 우리의 꿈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아무리 꿈도둑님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는 그 꿈을 그리고 그 꿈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그 꿈을 닮아갈 것입니다. 후반전을 위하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의 메멘토 모리 글이 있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은 제한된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어떤 실험을 하였는데 A그룹은 제한된 시간에 글을 읽게 하고 B그룹은 시간 제한 없이 글을 읽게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긍정적인 것을 A그룹이 더 많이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삶이 유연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긍정적이고 옳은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항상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고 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옳은 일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에겐 네 가지 시간대가 있다고 합니다. 기계적 시간, 개인적 시간, 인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기계적 시간은 내가 매일매일 시간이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그 시간입니다. 그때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개인적인 시간은 인생입니다. 때에 맞는 삶입니다. 내가 결혼할 때, 내가 공부할 때, 또 직장 갈 때, 결혼할 때, 세상을 섬기는 때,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 맞는 삶을 살 때 놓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인류의 시간대가 있습니다. 인류의 문명을 바꿔놓는 시간. 에디슨이 많은 것을 발명하여서 우리의 생활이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또 세종대왕도 한글을 발명하고 또 많은 과학 제품들을 발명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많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또 빌 게이츠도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발견하여서 전 세계에 이로운 일을 하였습니다. 이런 인류 문명을 바꿔놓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섭리의 시간대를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성장하지 않으면 나의 성장을 통해 혜택받을 사람에게 죄를 짓고 있다는 마음, 저는 이 마음으로 항상 사람의 시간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자신의 성장을 위해 노력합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합니다. 또 성장하는 사람은 생동감이 있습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희망을 봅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습니다. 비전과 사명이 있는데요. 비전은 미래에 완성된 실체, 그 비전을 오늘 보는 것입니다. 사명은 비전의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완성해야 할 과제입니다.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비전 없이 사명만 완수하는 사람은 삶이 고통일 뿐입니다. 진정한 공부의 기쁨은 세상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일매일 아직도 가야 할 우리의 길입니다. 퇴계 이황이 말했습니다. 공부를 하고도 사람을 사랑할 줄 모른다면 그건 공부를 제대로 한 것이 아니네. 우리가 공부하고 매일 성장하는 이유는 사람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사랑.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저는 좋아하는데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이 제일이지요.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옳은 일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그것은 헛된 일입니다. 저는 방문객이란 시를 좋아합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소중합니다. 정말 그 한 사람은 엄청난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요. 오티움이라는 책을 지은 문유아님이 계십니다. 정신과 의사 선생님입니다. 오티움 책 속에 인생의 후반전에는 꾸밈에서 가꿈으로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인생의 전반전에는 나를 드러내기 위해, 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꾸미는 인생이었다면 인생의 후반전은 나의 삶을 가꾸고 이 세상을 가꾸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독서 모임을 합니다. 여러분도 매월 진행할 건데 3월에는 2023년 3월에는 무료로 진행됩니다. 오셔서 새벽에 함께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매일 글을 읽고 또 감사를 하는 그런 모임을 가져봐요. 가지게 한번 와보세요. 감사드립니다.